우리 장인어른 또 엄마 힘들게 하시려고 일부러 보리밥 차리라고 하셨구만.
장인 식성 뻔히 알면서 굳이 긁어대는 사위가 못마땅한 기봉 씨.
진짜 어려서부터 보리밥만 먹었는데 인제 와서 쌀밥 먹으라면 내가 못 간디. 아, 보리밥이 구수하니 좋아.
밥을 엄마가 매일 두 번씩 하시잖아. 아버지 보리밥, 우리 쌀밥.
나도 힘들어 죽겠어. 보리밥 두 번씩 하니까.
아이, 깝깝하네. 옛날에는 이 사람아 다 가마솥에다가 나무로 불 떼서 이 먹었어. 지금은 가스가 봐버린지 뭐 이게 그게 힘들다고요.
조용한 산골 마을에 자리한 기봉 씨네 농장. 사위 윤수 씨네가 귀농하고 난 뒤부터 아침이면 마당이 떠들썩하다. 사위네 가족들이 아침을 먹으러 오는 것이다.
할머니.
너 왔어요? 아유, 준호야.
꼬마들이 부르는 할머니 소리에 순복 씨 얼굴이 환해진다. 9개월 된 막내 손자와 큰딸 수지 씨까지 7 식구가 매일 모이는 시간이다. 대식구가 먹어야 하니 매번 씻는 쌀 양도 상당하다. 그런데 분명히 밥을 안 쳐놓고 또 쌀을 가져다 밥할 준비를 하는 순복 씨. 꽁보리 밥만 먹는 남편을 위해서다. 장모 순복 씨는 매끼 밥을 두 번씩 한다.
장인어른 또 엄마 힘들게 하시려고 일부러 보리밥 차리라고 하셨구만.
장인 식성 뻔히 알면서 굳이 긁어대는 사위가 못마땅한 기봉 씨.
진짜 어려서부터 보리밥만 먹었는데 인제 와서 쌀밥 먹으라면 내가 못 간디. 아, 보리밥이 구수하니 좋아.
밥을 엄마가 매일 두 번씩 하시잖아. 아버지 보리밥, 우리 쌀밥.
나도 힘들어 죽겠어. 보리밥 두 번씩 하니까.
아이, 깝깝하네. 옛날에는 이 사람아 가마솥에다가 나무로 불 떼서 이 먹었어. 지금은 가스가 봐버린지 뭐 이게 그게 힘들다고요. 옛날보다는 지금 엄청 좋아졌지.
아, 단란하게 가는 시대인데 뭔 옛날에 불 떼던 이야기를 하고 있어.
아, 방 안에서 물이 철철철철 나오지. 사람 기분 나쁘게 그래요.
내가 당신을 30년 동안이나 보리밥 해줬는데 한 번 안 해준다고 기분 나빠?
아우, 걔 어차피 줄놈 거더라. 그 한 말씀하고 해줘야지. 그.
아무래도 사위 윤수 씨가 괜한 말을 꺼낸 모양이다. 순식간에 적막해진 집안, 이러다 누구 하나 체하지 싶다. 순복 씨는 20살에 시집와 34년을 이렇게 한결같이 밥을 했다.
아빠 거 보리밥.
아이고, 맛있게 밥 잘 됐네.
꽁보리밥 아니면 입에 맞질 않아 외식도 하지 않는 장인 기봉 씨다.
그냥 우리 둘이 서로 이러고 와서 너무 너무 힘들 때는 그냥 당신도 쌀밥 한 번씩 그냥 드시.
대답 없는 기봉 씨.
맛있어.
아무래도 보리밥은 포기할 수 없는 모양. 우직한 기봉 씨는 농사 방법뿐 아니라 밥 한 공기도 옛날 방식을 고수한다. 사위 윤수 씨의 집 바로 옆엔 뽕나무 밭이 있다.
감나무 밭이 그렇듯 장인 기봉 씨가 사위에게 맡긴 밭이다. 손 적게 가고 부가가치 높다며 사위가 선택한 작물이 뽕나무. 돼지감자나 유황으로 직접 만든 천연 농약으로 방제를 하고 화학 농약이나 비료는 일절 쓰지 않는다. 그런데 일일이 손으로 만들고 경험도 적다 보니 시행착오도 적지 않다.
저것도 쳐가지고 또 잎 다 말려 죽이려고 그러나. 뭘 하는 거지, 저.
사위는 작년에 천연 농약 비율 조절을 잘못해 작물을 실패했었다. 그래놓고도 천연 농약을 고집하니 이해가 되지 않는다.
복숭아나무 심으려고 했더니 뽕나무 갖다 심더니 이 뭐야 이거. 관리를 이렇게 해도 되겠어? 응? 모르면 좀 남들한테 물어나 보고 하지. 이게 뭐야 이거. 이리 와봐. 박서방 이리 와봐.
장인 목소리에서 화가 느껴진다. 또 무슨 일인가 싶어 약을 치다 말고 뛰어와 보니 역정을 낼 만한 상황. 누렇게 떨어진 잎을 본 사위 윤수 씨 얼굴이 굳는다.
응? 나무 다 죽이겠네요. 응? 좀 잘 좀 알아봐 갖고 쳐야지. 이거 쓰겠어?
이거 죽는 게 아니고요.
그래도 이파리가 이거 나무를 키워주는 것인데 이파리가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은 크는데 지장이 많지. 그 뭐 저 친환경이래 뭐 유기농이래 하는데 그거 아니여.
어떻게 됐든 간에 앞으로는 친환경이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쪽으로 가는 길에 지금 여러 가지 공부를 해보고 있는 거니까 조금 어떻게
답을 알려줘도 마다하는 사위. 통 말이 통하지 않는 것 같다. 그냥 도소될 상황이 아니다.
관행농을 좀 탈피를 하고 싶어요. 어느 누구나 그랬던 것처럼 때 되면 약치고 어떤 병 돌기 시작할 때 약치고 충 들어올 때 약치고 그게 좀 그걸 좀 벗어나고 싶어요. 그거를 가능하면 좀 친환경 농약으로 치고 싶고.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윤수 씨에게 장인이 제시하는 답은 정답이 아니다. 감나무 밭도 뽕나무 밭도 사위가 말을 듣지 않자 장인 기봉 씨가 밭에 나갈 채비를 하고 나왔다.
감나무밭 약도 안 하고 제초 작업도 안 해갖고 다 망가져. 내가라도 가서 해야지.
참다 못해 사위의 감나무 밭에 방제 작업을 하러 나선 것이다. 몇 번을 얘기해도 꿈쩍하지 않는 사위를 보니 말로 해선 소용없다고 생각한 기봉 씨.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줄 참이다.
요즘은 농약이 좋아서 최소한의 방제만 해도 크고 예쁜 감을 얻을 수 있는데 왜 장인 말을 안 듣는지 사위의 속을 알 수가 없다. 감밭을 살리기 위해 기봉 씨가 직접 출동했다. 오늘은 농약 칠 곳이 없는데 이상하다 싶은 순복 씨가 나왔다.
감나무 약 치러 가.
무슨 약을 치러 가?
아이, 어저께 봤더니 감나무에 그냥 병균이 많어. 깍지벌레도 깎이고 그거 끼면 공부돼서 감 못 팔아먹어.
감나무 밭은 사위에게 준 곳인데 굳이 남편이 나선 걸 보니 무슨 일이 생기긴 한 모양이다. 이때 요란하게 움직이는 방제기 소리를 들은 윤수 씨. 왠지 예감이 좋지 않다. 비장한 표정으로 감밭을 살리기 위해 가는 기봉 씨.
아버지 약기에서 어디 가셨대요?
감나무 약한다고 나가셨는데?
감나무요?
예.
복숭아가 아니고? 큰일 났구만.
자신의 뜻을 분명히 설명드렸다고 생각했는데 기어이 사단이 나고 말았다.
장인어른! 장인어른!
사위의 외침을 못 듣는, 아니 안 듣는 장인.
왜?
감나무 약 하시려고요?
아, 약이야지. 벌레 다 먹었잖아.
알기.
깍지벌레고 뭐이고 그냥 다 먹었어. 이거 약이야지.
여기다 약 치면 나는 감나무 수확할 때 개인 직거래로 다 못 팔아먹어요.
아니, 그러면은, 아니, 바보 열매 갖다 팔아먹어? 아, 병이 있으면은, 공판장 갖고 가면은 이거 완전 비품 처리 되어버려. 이거 돈 주간디 돈 안 주어, 이거.
공판장에서 제값을 받으려면 과일이 예뻐야 하는데 사위는 못생긴 걸 직거래로 팔겠단다.
감밭은 저 주셨잖아요.
아, 알았어.
아, 저한테 넘기셨잖아요.
내가 주었지.
예. 이게 여 밭은, 여 감밭만은, 이게 제가 하고 있는 밭들은 제가 할게요.
주었어.
알아서 할게요.
매번 알아서 한다고 하는데 장인 기봉 씨가 보기엔 다 애들 장난 같다. 못생긴 감을 사는 사람이 정말 있는지도 믿기지 않는다. 그렇지만
다 이제 관여 안 할란 게 자네가 알아서 해요. 이?
예.
나 몰라. 자네가 기계랑 끌고 와.
예.
이미 준 걸 다시 뺏을 수 없으니 일단 물러서는 기봉 씨.
아, 돈 벌게 해주려고 내가 오만 노력 다 하고 좀 배우고 하라고 그러는데 자기 고집대로 저렇게 하니 이거 어떻게 하겠어. 젊은 놈 말기도 못하고.
다 자기 위해서 하는 소리건만 장인만 몰라주는 사위가 야속하기만 하다. 장인이 언제쯤 자신을 믿어줄까 윤수 씨도 애가 탄다. 한바탕 폭풍이 지나간 오후.
다녀올게요.
콩수마 잘 다녀오고, 이거 기름 넣고 음료수랑 사 먹고 그래.
예. 예. 예.
복숭아는 수확하면 그날로 팔아야 하기 때문에 공판장을 걸을 수 없다. 사위가 공판장을 다니고 난 후 장모는 큰 짐을 덜어냈다.
애기 아빠랑 이제 같이 맨날 다녔었는데 네. 우리 박서방이 오면서부터 박서방이 다니고 있어요. 여러모로 아무튼 간에 <laughs> 든든한 지원군 <laughs> 그런 거예요.
목포에 있는 공판장까지는 차로 1시간 반 거리, 왕복 3시간이 걸린다. 매일 가긴 하지만 윤수 씨는 공판장 시스템을 좋아하지 않는다.
공판장은 아까도 저희 장인어른이 말씀하신 거 들어보셨듯이 거기는 외형 중심이라 어떻게 키우든 간에 상관이 없어요. 그냥 겉에만 깨끗하고 그림같이 이쁘고 크고 그거면 최고로 쳐줘요, 걔들은. 이쁘고 깨끗하게 빼려면 농약을 더 쳐야 되고 영양제를 더 쳐야 되고 무엇이라도 더 줘야 돼요.
한마디로 윤수 씨가 친환경 농법으로 길러낸 못난이 과일은 올 수 없는 곳이다. 하지만 공판장을 통한 판매도 분명 장점이 있다. 일단 넘기면 일괄 수매를 하기 때문에 편하게 유통할 수 있다. 특히 복숭아처럼 시간이 중요한 과일은 공판 시스템이 적합하다. 공판 시스템과 직판을 어떻게 활용해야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가가 요즘 윤수 씨의 고민이다. 사위와 한바탕 하고 난 뒤 속이 시끄러워 나온 기봉 씨. 못난이 복숭아를 안주 삼아 홀로 막걸리를 마시려는 참이다. 의욕이 차서 귀농한 사위에게 더 의욕이 차서 농사를 가르친 게 바로 기봉 씨다. 그런데 어느새 컸다고 장인 말이 그르다 하니 씁쓸하기 짝이 없다.
아이, 그냥 우리 사우한테 우리 장모가 그냥 너무 잘해주고 가족들이 잘해주니까 우리 사이가 그 기가 좀 많이 살았어. 살아가지고 조금 어쩔 때는 그냥 그러네. 말하기도 싫을 때도 있고.
좋으면서도 서운하고 짠하면서도 답답한 심정. 마음이 참 복잡하다. 공판장에 들러 복숭아를 넘기고 난 뒤 윤수 씨가 잠시 시간을 냈다.
아들 왔어?
매일 목포를 오가면서도 지나쳤던 부모님 댁에 들린 것이다.
여기 기스난 거 드시라고. 집에서 그냥 좀 손질 좀 해갖고.
그랬어?
다음에는 좀 좋은 놈으로 갖고 올게요.
크다.
예.
크기는 엄청 큰데 어찌 상처가 이렇게 많이 났대?
예. 약 안 치고 하려다 보니까 그렇게 됐디다.
아, 고생했다 이렇게 키우니라고.
예. 다음엔 좋은 놈으로 어떻게 더 해갖고
농사도 안 지어본 놈 이러고 키우느라고 고생했다, 야. 예.
자꾸 다음을 얘기하는 윤수 씨. 그러나 부모 입장에선 자식이 키운 복숭아 그 자체로 충분하다. 농사에 니은자도 모르던 아들이 어느새 이렇게 결실을 맺은 것이다.
무농약으로 좀 가보려고 그 좀 시험을 좀 했더니 새순 올라온 것이 다 고슬라져 버렸어.
담담하게 실수담을 이야기하는 아들을 보니 안타까우면서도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 안심이 된다. 아들이 농사를 짓고부터 어머니 이정례 씨는 매일 날씨에 따라 촉각이 곤두선다.
참 햇빛 쳐다봐도 좀 안 됐다 생각이 들어. 이 뜨거운 볕에서 날마다 일을 하고 있을 것인데.
나는 일단은 과수를 좀 친환경적으로 이게 먼저 목적은 그거였고, 이제 그거를 함으로써 이제 부가 가치를 이제 땡겨올 수 있는 거, 뭐 친환경 뭐 선도 농가라든가 이런 거를 보고 준비를 하고 있어 이제.
오늘도 윤수 씨는 자신의 꿈에 한 발 한 발 다가서는 중이다. 해가 넘어가고 있지만 아직도 할 일은 많은데 오늘따라 기봉 씨가 보이지 않는다.
아이고, 소밥 주라니까 어디 가시고 보이지도 않네. 소도 밥도 안 주고. 아이고, 참말로 퍽퍽해.
사위에게 과수 농장을 넘기면서 남편 기봉 씨는 소를 키우겠다며 일을 벌렸다. 그러나 툭하면 소 관리 일을 아내에게 미루곤 한다.
소는 자기가 키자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늘려놓고, 아, 소가 한두 마리 있을 땐 모르겠는데, 근데 소 엄청 많이 들으니까 힘들어 죽겠는데 자기는 이거 밥 주는 거에 관심이 없어요.
오늘도 남편은 말없이 사라졌고 결국 소 밥주기는 아내 몫이 되고 말았다. 하루 종일 밭일하고 돌아와 소까지 챙기고 나니 부하가 치미는 순복 씨. 집안일까지 할 생각에 서둘러 집에 와보니 남편이 만취 상태다.
아유, 세빠, 소밥도 안 주고 이렇게 누웠는 거야?
아, 속상이여. 가서 보기도 싫어.
아, 술 먹지 말랬잖아. 당신이 빠져버리면 우리가 지금 손발이 안 맞아서 일을 못 하잖아. 사회 보기도 민망하고. 술은 왜 잡섰어?
성질나게 먹지. 친구 집에 가서 한잔 먹으라 해서 또 먹고, 여기 가서 먹고 저 가서 먹고 앉아서 먹었어.
아유, 진짜 막걸리 먹지 말라니까 막걸리 먹고 그냥 저렇게 그냥 어? 건강 다 나빠지게 맨날 막걸리를 드시고 그냥 저러고 계시면 어떡하자는 거야 도대체가. 그냥 밥맛도 없고 도대체 어떻게 하라고. 막걸리도 다 버려버리든가 해야지 도대체가 그냥. 응? 응? 버려버려야지 그냥 도대체가 그냥 살 수가 없어. 그냥 살 수가 없어.
요즘 들어 부쩍 술을 마시면 밥도 못 먹고 몸을 가누지 못하는 남편 때문에 속이 상한다.
나 이거 봐도 저렇게 안타까워. 저렇게 밥도 못 드시고 저러고 계시면은. 그러니까 아예 그냥 버려버려야지. 못 드시게 그냥. 지금 아유 저러고 계시면 내가 그냥 속이 상해 죽겠어.
젊어서는 소처럼 일하고도 버텨냈는데 요즘은 막걸리 몇 잔을 못 이기는 남편을 보면서 입으로는 징글징글하다 하지만 마음은 애잔하다. 다음 날, 날이 밝기 무섭게 복숭아 수확이 시작됐다. 한창 바쁜 시기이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어도 매일 빼놓지 않고 수확을 해야 한다.
그것이 공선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기봉 씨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 사위가 하고자 하는 건 무조건 지지하지만 한편으론 남편의 마음도 이해하기에 순복 씨가 조심스레 말을 꺼낸다.
아빠가 자기가 해오신 그런 또 룰이 있어서 자네가 또 저기 뭐야 하는 것이 조금 마음에 안 든다고 하셔도 자네가 좀 이해하고 아빠 있는 데서는 그냥 아빠 뜻을 따른다 생각하고 그냥 아빠를 좀 이해를 해줘.
예, 그래야지요.
예, 그러면은 나는 박서방 믿잖아.
예, 좀 눈에 안 차시니까 자꾸 이제 뭐라 하시는 거 알아요. 그건 제가 이해하고 이제 앞에서는 조금 이렇게 제가 숙이고. 예.
박서방이 그렇게 이해해 주니까 너무 고맙다. 고마워요.
예.
윤수 씨도 안다. 자신을 생각하는 장인의 깊은 뜻을. 그래서 윤수 씨도 장인을 생각하며 더 열심히 일을 한다. 사위를 다독였으니 이젠 남편을 풀어줄 차례. 순복 씨가 남편을 위해 정성스레 준비한 것이 있다. 싱싱한 꽃게다. 입맛이 소박한 남편은 고기를 즐기지 않고 해산물, 특히 꽃게를 좋아한다.
새빠, 자기 좋아하는 꽃게 사왔어.
아이, 나는 찬밥이잖아. 그 뭐하러 사왔어?
당신이 찬밥은 무슨 찬밥이야. 이거 당신 좋아하니까 사왔지.
아닌 척해도 남편과 사위 사이에서 애쓰는 아내가 짠하다.
당신 생각하는 마음이 내가 얼마나 갸륵한데.
오직 남편만을 위한 밥상을 준비하는 순복 씨. 입 짧은 남편이 30년을 먹어도 물리지 않는다는 장아찌에 특별한 기찌개다.
삐져갖고 있지 마.
뭐 맛있는 거 뭐 해놨는데?
빨리. 아, 가보면 알아. 빨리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놓아, 따라갈란게.
빨리 와.
이쯤에서 못 이기는 척 가주는 거다. 척 봐도 아내의 정성이 묻어나는 밥상.
아, 한번 먹어보세요.
좀 서운해서 삐졌어?
아그 삐지지 안 삐져.
아이고, 그냥 그런 거 갖고.
서방편을 대야지. 사오가 뭐 잘한 게 있다고 사오편 만들어.
아유, 그런 거 갖고 삐지고 그래요. 아유, 맛있게 참 잡숴봐. 애기가 와가지고 저렇게 애쓰고 하는 것이 고마워서 그냥 내가 하는 거지. 당신이 그런 거 좀 이해 안 해주시고 이렇게 삐지면 어떡해.
풀릴락 말락한 표정. 이때 남편을 웃기는 순복 씨의 한마디.
에, 웃어봐.
어.
어디 웃어봐. 아이고, 이쁘네.
어떻게 웃어? 속이 상한데 웃어?
<laughs> 이제 안개 화 풀고.
알았다고.
에이, 어서 잡숴.
얼른 먹어.
가족 때문에 서운하기도 하고 가족 때문에 행복하기도 한 기봉 씨의 평범한 하루다. 역시 아내가 끓여주는 게찌개가 최고다.
맛있어.
남편이 일어나 웃으니 순복 씨 마음도 환해진다. 마주보고 앉은 두 사람의 식탁이 더할 나위 없이 풍요롭다.
먹어봐.